인트로 최고. 저희 학과 학생회 이름이 인트로인데요. 제가 입학하기 전에 인트로라는 국제법무학과 학생회를 봤는데 너무 멋있어 보이고 진짜 대학생 같은 느낌이 들어서 숭실대학교 국제법무학과에 입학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게 내 운명. 오고 싶었던 학교이기도 했고 그 다음에 과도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게 제 운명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멋진 캠퍼스. 어, 제가 여기에 붙기 전에 한번 캠퍼스를 보러 왔었는데 그 당시에는 좀 꽃이 엄청 펴 있었어요. 분수는 안 나왔는데 근데 약간 캠퍼스가 좀 오밀조밀하게 건물들이 좀 잘 배열되어 있는 것 같고 꽃들 핀 거 보니까 진짜 예뻐가지고 캠퍼스가 너무 좋다 생각했었어요. 그래서 여기로 결정했습니다.
오고 싶어서 제가 언론홍보학과나 미디어 쪽에 관심이 많았어서 오고 싶었습니다.
숭실 숭실해.
종각마렵다.
너무 설레요.
마음이 숭실.
내 취향 공부. 왜냐하면 이제 제가 하고 싶었던 공부를 마음껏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서 그랬습니다.
너무 기대돼. 대학교 와서 새로운 수업을 듣는다고 생각하니까 뭔가 재미있을 것 같기도 하고 설레기도 해서 그렇게 말했습니다.
씨씨 해보기. 없습니다.
한강 데이트?
여자친구가 있으신가요, 지금?
없습니다.
아,
남자랑 하는 것도 좋아해요.
아, 아, 어.
벚꽃 캠퍼스. 뭔가 다들 캠퍼스 낭만이 있잖아요. 근데 딱 봄에 벚꽃까지 피면은 물론 벚꽃의 꽃말이 중간고사를 하긴 하지만 딱 법전 딱 들고 지나가는 게 진짜 로망인 것 같습니다.
과 엠티 가기. 친구들이랑 밤새면서 술 먹고 <laughs> 술 먹는 것만 기대한 건 아니지만 술 먹고 막 놀고 해보고 싶었어서.
상상 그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던 대학교 생활보다 더 기대치를 뛰어넘는 그런 신나는 생활을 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장학금 딱대.
평점 사 점 오.
사이고 마대.
서울 누비기.
물론 학교 친구들이랑도 사귀고 선배님들이랑도 친해지고 여러 가지 활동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무래도 대학생이다 보니까 장학금을 목표로 십 퍼센트까지 장학금을 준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장학금을 목표로 열심히 학점을 따도록 노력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제 학교에서 재밌게 노는 만큼 평점도 중요하기 때문에 열심히 살아보려고 그랬습니다.
네, 일월 문학과 구호인데요. 마지막까지라는 뜻입니다.
제가 지방에서 와가지고 서울을 잘 누비면서 다니고 놀러 다니고 싶습니다.
박자는 생명!
다들 재밌어.
과대가 이쁨.
과잠 간지짱. 저희 과는 과잠이 아주 예쁩니다. <laughs> 여기 저희 과가 아이엔에스오로 줄이는데 여기 아이엔에스오로 말을 만들었어요.
종강 후 몽골. 저희 학과만의 특징인데요. 일 학년 때는 여-, 기말고사가 끝나고 여름방학에 종강을 한 다음에 다 같이 육 박 칠 일 몽골로 일 학년 전체가 연수를 갑니다. 그래서 뭐 발표도 하고 몽골 사람들이랑 교류도 하고 또 환경 리더십이라 해서 나무도 심고 그러고요. 또 이 학년 때는 유럽으로 가니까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